요즘 부동산이나 재테크 이야기를 나누다 보면 꼭 이런 말이 나와요. 그래도 집부터 사야지. 주식이든 뭐든 일단 내 집이 있어야 마음이 편하잖아. 맞는 말이죠. 한국 사회에서 내 집은 단순한 공간이 아니라 인생의 안전장치처럼 느껴지니까요. 그런데 흥미로운 점은 워렌 버핏 투자 철학에서는 이 공식이 조금 달라요. 그는 세계 최고 부자 중 한 명이지만 평생 단 한 채의 집에서 살았어요. 게다가 그 집은 값비싼 대저택이 아니라 미국 네브래스카 오마하의 평범한 단독주택이에요. 천구백오십팔 년에 약 삼만 달러, 지금 가치로 약 삼억 원 정도에 구입해 아직도 그 집에 살죠. 그렇다면 워렌 버핏은 왜 무조건 집부터가 아닌 걸까? 오늘은 그 철학을 한국의 현실과 연결해보면서 우리 세대에게 집이란 어떤 의미여야 하는지 이야기해보려 해요. 워렌 버핏의 선택, 단순한 집이 아닌 철학. 많은 사람들이 워렌 버핏의 집 이야기를 듣고 이렇게 말해요. 그건 버핏이니까 가능하지. 이미 돈이 많잖아. 하지만 실제로는 그렇지 않았어요. 그가 그 집을 샀을 때는 아직 큰 부자가 아니었고 그의 순자산의 십 퍼센트만 집에 썼다고 해요. 즉, 자산의 구십 퍼센트는 투자 자금으로 남겨뒀다는 거죠. 그 돈으로 버핏은 주식을 사고 사업을 사고 배당을 불렸어요. 결국 그 결정 하나가 그의 인생을 바꾼 셈이에요. 이게 바로 워렌 버핏 투자 철학의 핵심이에요. 집은 편안함을 주지만 부는 자산이 만들어낸다. 집은 소비재에 가깝고 투자는 생산재라는 거예요. 그의 방식은 단순했어요. 내 삶에 꼭 필요한 집 한 채를 적정한 가격에 산다. 나머지 자산은 모두 수익형 자산으로 돌린다. 그리고 절대 팔지 않는다. 이게 우리가 흔히 듣는 무조건 집부터와는 정반대의 사고방식이죠. 한국에서의 현실, 집이 곧 투자가 된 이유. 그런데 한국은 사정이 달라요. 워렌 버핏 투자 철학을 그대로 적용하기 어려운 이유가 몇 가지 있죠. 첫째, 주거 안정성이에요. 전세나 월세로 살면 언제든 집주인의 사정에 따라 이사해야 하고 그 과정에서 시간과 돈, 에너지가 소모돼요. 특히 아이가 있는 가정이라면 학군이나 통학거리 문제도 크죠. 그래서 내 집이 있어야 마음이 놓인다는 말은 현실적인 감정이에요. 둘째, 부동산의 자산 비중이 너무 크다는 점이에요. 한국 가계 자산의 칠십 퍼센트 이상이 부동산이에요. 이 구조 속에서는 집을 사지 않으면 자산이 뒤처진다는 불안이 생길 수밖에 없죠. 셋째, 근로소득으로는 자산 격차를 따라잡기 어렵다는 점이에요. 그래서 버핏처럼 나머지 구십 퍼센트로 투자하자고 말하고 싶어도 현실적으로는 투자할 돈이 남지 않는 구조예요. 결국 한국의 무조건 집부터는 단순한 욕심이 아니라 시스템이 만든 생존 전략에 가까워요. 그래도 버핏이 옳았던 이유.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워렌 버핏 투자 철학은 여전히 유효해요. 그가 말한 건 집을 사지 말라가 아니라 집이 전부라고 착각하지 말라는 뜻이거든요. 버핏은 집은 당신의